113석 규모의 미래통합당이 출범합니다. 자유한국당과 새로운보수당, 미래를 향한 전진 4.0이 통합한 미래통합당이 오늘 출범식을 엽니다. 미래통합당은 오늘 오후 2시 국회 의원회관 대회의실에서 출범식을 개최합니다. 행사에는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와 새보수당 전진당의 대표급 인사들이 참석합니다. 자유한국당과 새로운보수당 등 중도 보수 성향의 세력이 함께하는 미래통합당이 17일 공식 출범합니다. 약칭은 통합당, 당의 색은 밀레니얼 핑크입니다. 미래통합당은 이날 오후 2시 국회 의원회관 대회의실에서 출범식을 개최합니다. 출범식에서는 새보수당 전진당의 대표급 인물들이 참석해 축사를 할 예정입니다. 또 통합당 관계자들은 국민들에게 합당 경과를 보고할 계획입니다. 탄핵 과정에서 갈라졌던 보수 진영이 3년 만에 다시 모이게 됐습니다. 국민의소리TV 신재현이었습니다.